네, 안녕하십니까, 가온파더입니다. 오늘은요, 장안의 화제입니다. 팰리세이드처럼 어마어마한 판매를 지금 기록하고 있어서 공장에서 아무리 만들어도 지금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어긋나서 도저히 수요가 아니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자동차. 그렇습니다. 셀토스, 오묘한 녀석, 하지만 멋진 녀석 셀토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좀 궁금하셔서 간단하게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 뒤에 이렇게 빨래다이가 있어서 항상 제가 녹화를 할 때마다 빨래가 있습니다. 여기가 저의 작업실 및 업무를 보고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여기가 남향이라서 햇빛이 잘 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빨래를 좀 널고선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게 몇 번 치우려고 했는데 이게 갈 데가 없어요, 얘네들이. 큰 얼굴로 가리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셀토스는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트렌디, 두 번째 프레스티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렇죠, 기아에서 항상 나오는 단어 노블레스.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이거는 역시 아무래도 플래그십 모델도 아니고 저렴한 소형차 기준도 아니기 때문에요, 딱 중간에 걸쳐있는 그런 자동차입니다. 선택 품목 구성 표가 조금 복잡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아마 이 내면에 여러 가지 숨은 의도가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우리가 선택하는 셀토스는 과연 어떤 셀토스가 좋을 것인가, 저와 함께 고민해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자동차를 구매하지 않아도 같이 이렇게 한번 알아보면서 그런 또 재미를 우리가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거죠. 저도요, 이렇게 아이쇼핑을 하면 마치 산 것 같은 그런 산뜻한 기분이 들어서요, 굳이 구매를 안 해도 한 60% 정도 만족한 그런 의미로도 한번 저희 채널을 한번 찾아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셀토스 깡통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깡통에 필요한 옵션이 무엇인지. 물론 깡통이 싸긴 합니다. 저렴하긴 하지만 조금 부족한 점이 있고 아마 나중에 분명히 후회할 거예요. 깡통이지만 추가할 옵션이 무엇인가. 그래서 깡통 셀토스와 친구들, 그리고 두 번째는 있을 건 다 있는 가성비 셀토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알아볼 게 욕심부린 셀토스. 조금 욕심을 부려서 한번 셀토스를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 수가 있을까? 물론 모든 자동차의 가장 최고의 선택은 풀옵션입니다. 더 이상 후회를 하지 않기 때문이죠. 풀옵션이 아니면 언젠가 어느 부분에선 분명히 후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 깡통 셀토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929만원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량뿐만이 아니라 보행자도 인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다행히 outside mirror 가지고 장난을 치지 않았습니다. 전동 접이식이 됩니다. 베뉴는 깡통 trim에서는 요 outside 전동 접이가 안 돼서요, 괘씸했죠. 네. 셀토스 깡통에서는 오래간만에 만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좀 못 만났던 것 같아요. 바로 직물 시트와 그렇죠, steel wheel 오래간만에 만났습니다. 하지만 깡통이라고 다 같은 깡통은 아닙니다. 셀토스에서는요, cruise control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uto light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windshield tinted glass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다른 건 다 LED가 아닌데 그래도 한 가지 LED, 보조 제동 등은 LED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쉬움을 덜 수가 있겠네요. 이것이 바로 깡통 셀토스입니다. 나는 모든 게 필요 없다. 모든 걸 감내할 수 있다. 다만 셀토스이기만 하면 된다. 가장 저렴한 셀토스면 1929만원. 어떤 자동차에서는 깡통 trim에선 옵션조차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차량이 있는데 이 셀토스에서는 깡통 trim에서도 옵션 3가지 정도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통 선택 옵션 외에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깡통 사실 거면요, 뭐 법인차가 아니고 내 개인 명의로 자가용을 사실 분들에게는 셀토스 깡통 trim에 있는 모든 옵션 이 3가지를 다 추천드립니다. 안 하시면 나중에 후회하거나 다시 또 돈을 들여서 추가로 밖에 외부 장착점에서 장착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조금 돈이 더 들지만 convenience, 인조가죽 시트, 버튼 시동키, 1열 열선, 그리고 16인치 alloy wheel과 타이어, 가죽 steering wheel and 변속기 knob, 인조가죽 sliding center console, black high glossy 콘솔, upper cover 등 꽤 알찬 구성을 가지고 있는 convenience 정도 하나 선택하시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플러스 LED 실내 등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 갑자기 웬 하이패스에다가 LED를 같이 서비스로 달아주지? 어우, 요 기아 요 녀석들 서비스가 꽤 늘었는걸? LED 원래 보통 실내등 정도는 좀 고급 trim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제는 LED가 이렇게 하이패스 시스템이 요건 아닙니다. 요건 그냥 전등이에요. 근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 안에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LED 포함이 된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하이패스 달면요, 사실 좀 지저분해지고요, 이게 좀 손이 많이 가게 되고 좀 거추장스러워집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는 천장 쪽이에요. 그런 하이패스 25만원. 나중에 아마도 이건 추가 장착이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천장을 다 뜯어 고쳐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사실 이거 자체만으로는 뭐 엄청난 기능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화면이 있는 오디오일 뿐인데 이걸 선택하면 샤크 안테나가 동봉되어서 함께 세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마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이런 순정이 좋은 게 이 차량에 또 요즘 여러 가지 전자식 시스템 어떤 세팅들을 요 인포테인먼트에서 다룰 것이기 때문에요. 깔끔하게 그냥 순정이 좀 더 난 것 같아요. 결국에는 2천만 원이 넘게 됩니다. 그래서 2111만 원. 그래서 요 정도는 줘야 후회 없는 셀토스를 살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플러스 드라이브와이즈 113만 원도 꼭 필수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안 하면 분명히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고속화 도로, 고속도로 절대로 탈 일이 없어요. 구매하게 될 이 셀토스를 가지고 그런 도로를 달릴 일이 없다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시는 분은 굳이 드라이브와이즈 안 하셔도 좋습니다. 113만원 아끼면 좋죠. 하지만 분명히 유용하게 쓰시게 될 거예요. 요게 있으면 운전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드립니다. 안전상의 이유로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셀토스 가솔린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디젤로 넘어가실 거면 똑같은 기준에서 트렌디에서는 디젤로 넘어가는 게 191만원인데요. 프레스티지에서는 192만원, 노블레스에는 192만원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 프레스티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노블레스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 스타일 패키지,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그리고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이렇게 네 가지 옵션을 추가하면요. 그리고 그 선택된 모든 것과 노블레스, 가솔린 터보 똑같습니다. 아, 정말 신기했어요. 보통 이렇게 똑같이 안 만들고, 왜냐면 똑같이 만들어버리면 소비자가 비교 선택하기 좀 너무 쉬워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 노블레스로 많이 안 넘어가시니까 사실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입니다. 그렇게 네 가지 옵션을 선택한 프레스티지와 2469만원, 그리고 그냥 노블레스의 옵션이 다 똑같은데 노블레스는 무려 25만원이 저렴한 2444만원입니다. 25만원이 차이가 있어요. 저는 사실 실용주의자입니다. 그래서 가니쉬라든가 크롬 같은 것들은 차선책으로 생각을 해두겠습니다. 안전이라든가 기능적인 측면 혹은 편의사항을 좀 더 우선순위에 두고요. 고민해 보겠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 스타일 옵션을 포함해서 다른 옵션 여러 가지를 넣으실 분들이라면 과감하게 프레스티지는 포기하시고 노블레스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요, 뭐 한 5만원이면 그럴 수 있겠다 하겠는데 25만원이 차이가 있다는 건 분명히 뭔가 이 프레스티지 옵션에서 뭔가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야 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좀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못 찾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 눈에 띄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차이점을 발견하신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거를 찾아주신 첫 번째 댓글을 남겨주신 분에게 뭐 스타벅스 쿠폰을 카카오톡을 통해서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프레스티지 추천 모델은요, 컴포트 44만원, 하이패스 자동결제 시스템 20만원, 그리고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팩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또 어차피 가는 김에 combiner head-up display 39만원짜리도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추천드리는 이유는 원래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하면 다른 차종에서는 가장 최고 트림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인데, 이렇게 헤드업 combiner를 이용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내비게이션을 보거나 할 때 굉장히 좀 편하게 더 안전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따로 설치하기에는 나중에 굉장히 번거롭고 더 비용이 많이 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 정도 39만원에 찾아가는 서비스로 찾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합이 2488만원이면, 그리고 거기다가 드라이브 와이즈 113만원짜리 이것도 아마 필수겠죠. 그럼 결국엔 제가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은 프레스티지는요, 2601만원 깔끔하게 1만원쯤 에누리 한번 해줬으면 참 좋겠는데요. 2601만원 프레스티지를 추천드립니다. 노블레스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노블레스만 선택을 하셔도 꽤 괜찮습니다. 가성비 있고 멋진 셀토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거기서 10.25인치 유보팩과 하이테크 79만원 정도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도 살짝 여기까지 오면 고민하게 되는 게, 어차피 그러면은 한 60만원 정도 더 들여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팩으로 갈 것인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한번 참겠습니다. 사실 보스가 좋긴 한데요, 진짜 엄청난 하늘과 땅 차이는 아니라서 나는 정말 음악을 하시는 분이라든가 음악을 듣는 취미가 내 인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분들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팩을 선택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10.25인치 내비게이션 팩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승석을 위해서 편의 장비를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이 하이 컴포트, 그러니까 동승석 파워 시트, 그리고 사운드 무드 램프, 여러가지 door garnish, door 스피커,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 그리고 전자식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하이 컴포트도 선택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전자식 룸미러가 요거를 선택을 해야지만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살짝 의문인 게, 다른 차에서는 흔하고 흔한 게 ECM 전자식 룸미러인데 셀토스에서는 딱 요 옵션에서만 요게 딱 들어있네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럼 기존에 있는 룸미러는 어떤 룸미러일까요? 그렇습니다. 2444만원 플러스 하이컴포트 59만원 플러스 하이테크 79만원 플러스 10.25 내비 시스템 85만원, 2667만원. 거기에 드라이브 와이즈 당연히 포함되어야겠죠. 그래서 2780만원에 가장 최고 트림 노블레스, 가성비 노블레스를 만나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조금 욕심을 내본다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팩으로 바꿔서 선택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셀토스 장안의 화제 셀토스, 젊은 분들이 아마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반떼 중간 이상 옵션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셀토스도 고려 대상으로 넣을 수 있거든요. 혹은 소나타나 그 정도 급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멋지면 스포티한, 그러면서 개성 넘치는, 그래서 아마 셀토스가 많이 팔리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셀토스는 준중형급 혹은 뭐 소형급 그 사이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하이테크 기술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여기 나와 있는 문구처럼 앞서가는 셀토스, 정말 프리미엄 소형 SUV 셀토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반떼 K3 사실 거면 셀토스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SUV가 좀 막상 타보면 요즘 승용차처럼 승차감도 좋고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여러모로 탔다 내릴 때 너무 자세를 낮추지 않아서 그런 점도 좀 편하고요. 여러모로 좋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게 나온 셀토스, 정말 좋은 선택 같습니다. 한번 고민해 보시고, 가장 첫 번째 트림인 트렌디에서 옵션 여러 개 포함한 셀토스도 굉장히 멋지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